피해자분들의 상처에 다시 한번 사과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. 피해자들의 용기에 의해 결과적으로 당이 성장하는 데 도움을 받게 되었습니다. 당을 향한 기대와 사랑만큼 피해자들을 존중하지 못했던 부끄러움을 잊지 않겠습니다. 피해자분들의 고통이 개인의 아픔으로 머무르지 않고 당내 문화 개선의 씨앗이 되도록 끝까지 책임있게 노력하겠습니다. 조국혁신당의 구성원 모두가 이 문제로 인하여 가슴 아파하고 또 그 해결 방안을 두고 갈등을 빚기도 하였습니다. 모든 갈등의 과정 역시 피해자의 회복과 공동체 모두의 회복을 위한 또 다른 모습의 용기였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성비위와 직장 내 괴롭힘이라는 문제 대응의 부족함을 더는 신생정당과 작은 조직이란 이유로 변명할 수는 없습니다. 책임을 미루지 않고 앞서 살피고 먼저 변화하며 더 나은 조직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. 정당은 사회의 문제를 그대로 비추는 압축의 거울이 아닌 더 나은 사회의 방향을 제시하는 확장의 나침반이어야 합니다. 누구도 배제되지 않는 공동체적 해결을 실천했을 때 우리의 비전은 국민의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. 함께 듣고 함께 바꾸고 함께 나아가는 모두의 노력을 당부드립니다.